혹시 러닝 시작하면서 이런 고민 해보셨나요? 비싼 러닝화부터 사야 하나? 내가 이걸 꾸준히 할 수 있을까? 저도 똑같이 그 고민 속에 있었습니다. 저는 처음부터 러닝화를 사지 않았습니다. 솔직히 달리는 것 자체가 너무 힘들었거든요. 1분 뛰고 2분 걷는 것도 숨이 턱턱 막혀서 겨우 해냈어요. 호흡은 차고 무릎은 묵직하고 내가 왜 이걸 하고 있지 싶을 만큼 괴로울 때도 있었습니다. 이런 상황에서 고급 러닝화를 사는 건 오히려 부담이었어요. 내가 이걸 몇 번이나 신겠어? 이런 생각도 들었고, 괜히 장비부터 갖췄다가 그만두면 실망만 더 클 것 같았거든요. 주변에서는 비싼 러닝화를 먼저 산 분들도 계셨어요. 그런데 정작 걷기만 하거나 얼마 안 가 포기하는 경우도 많았어요. 신발이 너무 아까워서 그냥 신고 다니긴 해. 이런 얘기 진짜 자주 들었습니다. 그에 반해 저는 일반 운동화로 부담 없이 시작했어요.